우리 동네 안녕하세요. 노래 강사 박태영입니다. 오늘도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날씨가 더워졌네. 그치요? 어, 자, 미운 사내로 출발합니다. 하나, 둘, 셋. 어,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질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하나, 둘, 셋. 어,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자, 미운 사내로 출발했습니다. 오늘은 사랑이 비를 맞아요. 한번 배워볼까요? 어, 자, 배금성 씨의 사랑이 비를 맞아요 갑니다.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울어도 남들은 몰라. 눈물인지 빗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딱 한 사람 당신만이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왜 나를 사랑했나요? 왜 나를 미워했나요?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비를 맞을 때 울어도 남들은 몰라. 눈물인지 빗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딱한 사람 당신만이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왜 나를 사랑했나요? 왜 나를 미워했나요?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아이고, 요새 아주 그냥 노래교실에서 뜨겁게 사랑을 받고 있는 노래, 사랑이 비를 맞아요. 자, 사랑이 사랑이 쉬고 비를 맞을 때. 시작. 잘했어요. 울어도 울어도 남들은 몰라. 시작. 울어도 울어도 쉬고 남들은 몰라. 시작. 그렇지요. 눈물인지 빗물인지 그 누가 쉬고 알 수가 있나. 그렇지요. 자, 여기까지만 가봅시다.
하나, 둘, 셋. 사랑이 비를 맞은 듯. 셋. 울어도 남들은 몰라. 셋. 눈물인지 빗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됐지요? 자, 딱한 사람 시작. 당, 당신만이 시작. 내 눈물 알고 있는데 당신만이, 당신만이에요. 하나, 둘, 셋. 딱한 사람 당신만이. 올려요. 내 눈물, 내 눈물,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시작. 아니, 내 눈물, 내 눈물 시작. 그 눈자가 안 길어요. 내 눈물이 아니고 내 눈물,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시작. 내 눈물 시작. 자, 숨 마시고 왜 나를 시작. 사랑했나요? 왜 나를, 위에 거는 왜 나를 이거예요. 사랑했나요? 하나, 둘, 요번에는 왜 나를, 요번에 이거야. 시작. 미워했나요? 자, 뚝 떨어. 우산이 내 우산이 시작.
되어주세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비, 마, 한 박자씩. 비를 맞아요. 이거예요. 비를 맞아요가 아니고 사랑이 비를 맞아요. 시작. 그렇지. 갑니다. 자, 숨 마시고 외자 미세요. 하나, 둘, 셋. 왜 나를 사랑했나요? 하나, 둘, 요번에 왜 나를 미워했나요? 하나, 둘, 셋. 어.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하나, 둘, 셋. 어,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셋. 울어도 남들은 몰라. 하나, 둘, 셋. 눈물인지 빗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하나, 둘, 셋. 어이. 딱 한 사람 당신만이. 올라가요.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왜, 왜 나를 사랑했나요? 왜 나를 미워했나요? 자, 우산 둘, 셋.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어. 사랑이 비를 맞아요. 아, 너무 좋들 하시네. 사랑이 비를 맞아서 어떻게 해야 돼? 우산 좀 씌워주지. 응? 우산 갖고 왔어요? 어, 가서 좀 씌워주세요. 감기 걸리기 전에 좀 팍팍 씌워줘. 자, 너무 좋아요. 어, 근데 이게 전국 노래교실에서 완전히 대박이네. 배금성 씨가 요새 아주 그냥 입이 이만큼 찢어졌어. 꽃나비 벌나비라는 노래도 있어요, 이 사람이. 그리고 중년인데 어, 최고의 지금 사랑을 받고 있는 노래 사랑이 비를 맞아요. 자, 우리 회원님 중에서 나 이 노래 너무 해보고 싶어. 그냥 나 진짜 뽐내게 해보고 싶어. 손 좀 들어봐요. 와, 그 자리가 명당자리네. 아, 나오세요. 아, 그 자리만 앉으면은 나오네. 명당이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주안 삼동에 사는 이순분입니다. 행복하세요. 사랑의 비를 맞을 때 울어도 남들은 몰라. 눈물인지 빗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딱 한 사람 당신만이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왜 나를 사랑했나요? 왜 나를 미워했나요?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사랑의 비를 맞아요.
사랑의 비를 맞을 때 울어도 남들은 몰라. 눈물인지 빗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딱 한 사람 당신만이 내 물 알고 있는데 왜 나를 사랑했나요? 왜 나를 미워했나요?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사랑의 물 맞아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